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아 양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발바닥과 발가락, 발끝까지, 손바닥과 손가락, 손끝까지를 느껴보세요. Wrist stretch. 왼손바닥을 앞쪽을 향하게 하고 오른손으로 왼쪽 새끼손가락 마디를 다 감싸서 잡아요. 들이쉬며 몸을 세우고 내쉬며 손가락 마디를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네 번째 손가락 마디를 감싸고 척추를 바르게 세우세요. 내쉬는 숨에 손가락을 몸쪽으로. 중지 손가락 마디를 감싸고 이때 손가락 끝이 오그러들기가 쉬워요. 손 마디 하나하나 다 펴주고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검지 손가락 마디를 잡고 손바닥을 펴고 들이쉬어요. 내쉬며 왼쪽 귀에서 어깨가 멀어지게. 엄지 손가락 마디를 감싸고 손바닥을 펴고 들이쉽니다. 내쉬는 숨에 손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반대손, 오른쪽 새끼손가락 마디를 다 감싸고 들이쉬며 척추가 위로 길게 연장. 내쉬며 몸쪽으로 손가락을 당겨요. 네 번째 손가락을 감싸고 가슴이 움츠러들지 않게 펴고 내쉬는 숨에 손가락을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이때 오른쪽은 우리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손목이 자꾸 한쪽으로 돌아갈 거예요. 돌아가지 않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중지 손가락을 잡고 팔 오금과 손목이 중심에 있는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내쉬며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평소 손목이 저리거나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어깨에서 중지 손가락까지가 한 선인지 꼭 확인해요.
검지 손가락 마디를 감싸고 손바닥을 먼저 펴니다. 숨 들이쉬어요. 내쉬는 숨에 손목이 돌아가지 않게 손끝을 몸쪽으로. 엄지손가락을 잡고 숨 쉬고 엄지손을 오른쪽으로 살짝 연장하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2단계. 정강이 앞에 양손이 어깨 넓이로. 내쉬는 숨에 손바닥을 쫙 펴서 중지 손가락을 중심에 두고 손가락 하나하나 마디, 손바닥, 손목 부위와 가까운 손바닥까지를 바닥에 내려봅니다. 이때 한쪽이 너무 잘 내려가는 분들은 양쪽의 균형을 찾는 데 더 집중하셔야 돼요. 억지로 바닥을 향해 꾹 누르지 않습니다. 천천히 손목, 손바닥, 손끝을 떼고 숨 쉬어요. 다리 바꿔 앉고 3단계. 양손 어깨 높이 손바닥을 꺾고 내쉬면서 새끼손가락부터 하나하나를 접어 엄지손가락 맨 마지막 손등을 바닥 쪽으로 굴러내리세요. 숨을 들이쉬며 손목 꺾어 손바닥 옆으로 내쉬며 새끼손가락부터 하나하나 접어 엄지 마지막 손목 손등 땅 쪽으로 굴러내려요. 이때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게 손바닥 정면, 엄지손가락 접고 네 손가락 한 번에 다 접어서 바닥으로 굴러내려요. 엄지손가락 마디 부분이 스트레치 되는 걸 느껴보세요. 한 번 더 숨 쉬고 내쉬며 엄지 접고 네 손가락 한 번에 다 접어서 바닥 쪽으로. 손 풀어 양손 무릎 위에. 맨 처음 손을 무릎 위에 올렸을 때와 지금 내가 손목을 스트레치하고 난 후에 손의 감각이 무릎에 닿아 있는 기분의 차이가 어떤지 느껴보세요.
손의 무게감, 온도. 더 느낄 수 있다면 심장에서부터 손끝까지의 기분이 연결되는 걸 집중해봐요. 이어서 하는 자세는 발바닥에서 발가락, 발끝까지의 모든 관절을 자유자재로 움직여보는 연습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때 회원분 중에 무지외반증이었거나 좁은 신발을 오래 신고 일을 하다 보니까 발가락을 넓게 펴는 거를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서 한번 고안해봤던 자세예요. 여러분도 한번 쉽게 따라해보세요. 팽팽한 고무줄을 엄지발가락 양쪽에 걸고 발을 골반 넓이로 숨을 들이쉬면서 양 엄지발가락이 고무줄이 정말 팽팽해질 정도로 옆으로 당기듯이 밀고 그 다음에 발가락을 옆으로 쫙 펴서 새끼 발가락까지를 느껴보세요. 숨을 쉬면서 자연스럽게 발가락의 힘을 풀고 엄지발가락을 옆으로 먼저 팽팽해질 정도로 당긴 후에 내쉬는 숨에 쫙 펴요. 이때 중지발가락에서 네 번째와 새끼발가락까지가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앞뒤로 펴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발가락을 쫙 편 상태에서 한 발을 포인하면 발끝을 당겨주고 또 반대다리를 포인하면 반대다리는 발목을 당겨줘서 발가락을 최대한 펼친 상태에서 허벅지와 정강이 종아리 근육을 연결해서 움직여 보세요. 그냥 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가락을 편 상태에서 발목을 flex 포인을 반복했을 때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의 연결의 기분을 느껴보시면 좋아요. 느껴지시나요? 숨은 쉬셔야 돼요. 너무 집중하다 보면 숨을 쉬는 걸 간혹 있거든요. 오늘은 계속 발바닥과 손바닥을 느낄 때 호흡에 집중하세요.
이어서 하는 자세는 수건을 돌돌 말아요. 종아리 알통을 좀 풀어볼 거예요. 공을 가지고 이용하셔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올로 종아리 알통을 푸니까 자극은 조금 덜하지만 아프지 않게 풀 수 있어서 숨쉬기가 좋더라고요. 무릎 뒤 오금 가까운 곳에 수건을 말아 넣어주고 엉덩이 뒤꿈치에 닿게 앉아서 몸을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 봅니다. 무릎의 앞부분이 조금 뻐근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종아리 알통의 중앙 부분에 대고 몸을 바르게 세워 앉아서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이때 할 수 있는 집중은 발가락을 폈던 그 기분까지 포함시켜 보는 거예요. 아킬레스건 있는 쪽 수건을 옮겨서 내쉬는 숨에 오른쪽 왼쪽으로 몸을 움직여 보세요. 아킬레스건 있는 쪽은 몸을 앞뒤로 움직여서 조금 더 늘리는 데 도움을 주셔도 좋습니다. 타올 너무 납작해진 분들은 잘 말아서 반대쪽 무릎 뒤 오금의 안쪽에 넣어주세요. 간혹 무릎 관절에 수술을 했거나 통증이 좀 있는 분들은 타올을 무릎 뒤 안쪽까지 너무 깊숙하게 넣기보다 한 1, 2cm 정도 조금 떨어진 곳에서 중간으로 옮기고 계속 반복합니다. 몸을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강한 자극으로 근육을 풀 수도 있지만 그렇게 했을 때 숨을 쉬지 못하면 사실 스트레치에 큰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부드러운 자극 안에서 깊게 숨 쉬며 발가락 끝까지를 연결하며 느껴봅니다. 아킬레스건 쪽으로 옮기셔서 반복합니다. 아킬레스건 쪽은 앞뒤로도 몸을 움직여서 그 길이가 조금 더 스트레치 될 수 있게.
타올을 빼고 편하게 앉아봅니다. 다리를 쭉 뻗고 종아리에서 발바닥, 발가락 사이를 넓게 펼치고 느껴보세요. 특히 무릎 뒤 오금이 바닥에 너무 강하게 눌리지 않게 손가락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 정도는 살짝 들어줍니다. 앞뒤로도 움직여보고요. 어떠세요? 좀 가벼워졌나요? 바다코나아사나. 양발바닥을 마주에 안고 척추를 위로 길게 왼손 엉덩이에서 40cm 옆 바닥, 오른팔 귀 위로. 발바닥은 쫙 펴서 데칼코마니 하듯이 똑같은 부분을 붙여서 밀어내고요. 양 손바닥은 쫙 펴서 손가락 끝까지를 늘리는 기분에 집중하세요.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로 충분히 숨 들어오는 걸 느끼고 내쉬는 숨에 왼쪽 귀와 어깨 사이가 멀어지며 왼 손바닥을 매트에서 더 느껴봐요. 오른팔을 힘 옆으로 내려 귀에서 오른 손바닥 끝까지를 길게 뻗어줍니다. 오른쪽 날개뼈 뒤에 힘을 풀고 새끼손가락 마디까지도 충분히 연장하세요. 다리 힘주고 아래 척추부터 몸을 하나하나 세우고 왼손이 머리 받쳐 중앙으로. 반대쪽.
오른손을 힙 옆 40cm 바닥을 짚고 왼팔 귀 위로. 들이쉬며 골반에서 양 척추 갈비뼈를 오른 방향으로 길게 연장. 내쉬는 숨에 왼쪽 엉덩 바닥에 뜨지 않게 내려놓습니다. 깊게 내려가다 보면 엄지 발가락의 안쪽 발바닥이 뒤집어져서 떨어지거든요. 엄지발가락의 안쪽 발바닥도 데칼코마니 하듯이 붙이려고 노력해 보세요. 종아리 알통 근육에서부터 엄지발바닥을 밀어내세요. 왼팔을 내리고 귀에서 손등 끝을 멀리 뻗습니다. 심장, 가슴 주변을 활짝 펴고 왼쪽 가슴에서 뻗어내는 손가락 끝까지를 느껴보세요. 천천히 다리와 배에 힘써서 몸통을 세우고 마지막에 오른손이 머리를 받쳐 고개 중앙으로. 나비 자세를 그대로 유지해 앉은 상태에서 상체를 앞쪽으로 엎드려 양팔 쭉 뻗습니다. 유연하실수록 발바닥이 떨어져서 발등이 매트 쪽으로 뒤집어지진 않았는지 유의하시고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알통 근육에서 발바닥까지를 밀어냅니다. 손만 멀리 가는 기분보다 배, 가슴, 심장에서 양팔과 손바닥, 손끝까지를 연결하고 느끼며 숨 쉬세요.
천천히 숨 쉬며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어 상체 세우고 양 손등 무릎 위에 발바닥과 손바닥을 깨우고 숨 쉬어봅니다. Elbow to knee with hip tractions. 등을 대고 눕습니다. 손깍지 껴 뒤통수 아래에 받치고 팔꿈치 기업. 무릎 구부려 발 무릎 높이로 들어 발가락을 쫙 펴요. 숨 들이쉬며 아래 허리를 누르고 머리 어깨 윗등 올라와요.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고 양팔을 왼 허벅지 쪽. 내쉬며 오른 다리를 수직으로. 오른손 앞에 허벅지에 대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 감아 엉덩이 천장 쪽으로 쭉 연결, 배를 땅으로. 들이쉬며 무릎 구부려 머리 들고 있으세요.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고 양팔을 오른쪽으로 내쉬며 왼다리를 수직으로. 숨 쉬며 왼손 앞에 허벅지, 내쉬는 숨에 꼬리뼈 감아 엉덩뼈 발뒤꿈치 쪽으로 길게 연장, 배를 땅으로. 숨을 들이쉬며 무릎을 구부리고 중앙. 멈춘 숨에 허리 땅을 누르게 꼬리뼈 감고 양팔을 왼쪽으로 내쉬며 오른다리 천장. 숨 쉬며 오른손 앞에 허벅지에 밀고 내쉬는 숨에 골반에서 허벅지 멀리 위로. 들이쉬며 무릎 구부리고 중앙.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고 양팔을 오른 허벅지. 내쉬며 왼다리를 위로 뻗어요. 숨 쉬며 왼손 앞에 허벅지를 대고 내쉬는 숨에 엉덩뼈 왼 발 쪽을 향해 길게 뻗어줍니다. 들이쉬며 무릎 구부리고 중앙, 머리 들고 있으세요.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고 양팔을 왼쪽으로 내쉬며 오른 다리를 천장.
들이쉬며 오른손 앞에 허벅지를 받치고 내쉬는 숨에 골반에서 허벅지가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요. 배는 땅으로. 숨 들이쉬며 무릎 구부리고 중앙. 멈춘 숨에 꼬리뼈 감아 아래 허리 누르고 양팔 오른쪽. 내쉬며 왼다리를 천장으로. 왼손 앞에 허벅지 대고 숨 쉬어요. 내쉬는 숨에 꼬리뼈 감아 왼 뒤꿈치 쪽으로 다리를 길게 뻗어요. 배를 땅으로. 숨 들이쉬면서 중앙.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아 양팔을 왼쪽, 내쉬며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숨 쉬며 오른손 앞에 허벅지, 내쉬는 숨에 골반에서 허벅지 발 방향으로 멀어집니다. 배를 땅으로. 숨을 들이쉬며 무릎 구부리고 중앙, 머리 들고 있으세요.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고 양팔을 오른쪽으로 내쉬며 왼다리를 위로 뻗고 숨 쉬며 왼손바닥 느끼며 허벅지 밀착, 내쉬는 숨에 엉덩뼈가 천장을 향해 왼발바닥 쫙 펴서 밀어내세요. 들이쉬고 무릎 구부리고 중앙. 멈춘 숨에 꼬리뼈를 감아 허리 땅에 양팔을 왼쪽, 내쉬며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요. 들이쉬며 오른손 앞에 허벅지, 내쉬는 숨에 등 허리에서 다리가 천장 쪽으로 길게 배를 땅으로. 숨 들이쉬며 무릎을 구부리고 중앙. 멈춘 숨에 꼬리뼈 감고 양팔 오른 허벅지. 내쉬며 왼다리를 수직으로. 들이쉬며 왼손 앞에 허벅지 밀고 내쉬는 숨에 아래 허리를 땅에 누르고 골반에서 다리 멀어집니다. 들이쉬고 중앙. 발 땅에 손 풀고 숨 쉬어주세요. 배에 따뜻한 기운이 손바닥, 손끝, 발바닥, 발끝까지 전달되는 걸 느껴보세요. 브릿지. 롤맷이 있는 분들 또는 롤맷이 없는 분들은 블락을 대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치골에 닿게 안쪽 허벅지에 껴주고 발 골반 넓이 뒤꿈치 가까이. 손바닥은 천장을 향해 열어요. 들이쉬는 숨에 골반에서 척추 길게, 내쉬는 숨에 꼬리뼈 말아 엉덩이 하늘을 향해 올라옵니다. 손바닥과 발바닥 전체를 다 깨우세요.
숨을 쉬며 골반에서 양 갈비뼈 끝이 가슴 쇄골 쪽을 향해 길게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허리 끝을 밀어 올리는 부분에 힘을 풀고 허리가 길어지게 꼬리뼈 감아 엉덩 바닥을 천장 쪽 롤맷을 들어 올려요. 눈으로 볼 순 없지만 발바닥이 도장을 찍는다면 뒤꿈치에서 발바닥 전체와 발가락 지문 전체가 바닥을 잘 누르고 있는지 느껴보세요. 천천히 윗등 땅에 골반 굴려서 중간등, 허리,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와요. 롤맷을 빼고 발바닥 마주하고 양팔 머리 위로 만세. 롤맷 꼈던 안쪽 허벅지의 긴장을 풀고 종아리와 발바닥까지의 기분을 느껴봅니다. 무릎을 모으고 오른쪽으로 몸 돌려서 숨 쉬어요. 천천히 다리와 배에 힘써서 상체를 세우고 오른손이 마지막 머리 밀어서 중앙으로. 돌핀. 양손으로 위팔의 중간, 이두박근 부위를 잡아 어깨 넓이보다 살짝 팔꿈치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양손바닥을 붙입니다. 오늘은 깍지를 끼기보다 손바닥을 펴서 데칼코마니 하듯이 밀어내세요. 목에 힘 풀고 내쉬는 숨에 무릎 들어 뒤꿈치 땅으로. 뒷다리 근육이 타이트한 분들은 무릎을 구부리고 뒤꿈치를 땅에서 떼셔도 좋습니다. 목의 긴장을 풀고 손바닥을 밀어내는 힘에서부터 팔이 매트를 누르고 갈비뼈 사이사이를 골반 천장 쪽을 향해 길게 연장하듯이 들어 올리세요. 무릎에 힘을 풀고 수건으로 마사지했던 종아리 알통의 전체 근육이 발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끝까지 지면을 향해 부드럽게 딛는 걸 느껴요.
힘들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차분하게 숨을 쉬면서 손바닥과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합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 뒤로 아기 자세로 숨 쉬세요. 손 얼굴 옆 짚고 천천히 롤업으로 일어나 앉아요. 숨을 쉬면서 손바닥과 발바닥의 기분을 느껴봅니다.